우와, 무서운 육식공룡. 이 공룡을 한번 변신시켜줘 볼래?
네.
이야, 진짜 티라노투스로 변신했는데.
네. 제이제이 튜브. <laughs>
어, 서준아 안녕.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한테도 인사할까?
여러분 안녕.
어, 근데 서준이 지금 뭐를 가지고 놀고 있어?
브라키오 방패하고 총을 갖고 놀고 있어요.
이야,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앞에 그려져 있네. 그리고 다이노 캐논. 오, 대포구나. 그럼 그걸 가지고 뭐를 할 수 있어?
이걸 가지고 공룡을 로봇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
네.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여기 뒤에 칩이 있는데요.
어, 칩이 있구나. 무슨 칩이 있어?
티라노토스, 프테라스톰, 스테고탱크, 브라키오 캐논.
오, 어, 티라노투스, 프테라스톰, 스테고탱크, 어, 브라키오 캐논. 어, 이 브라키오 캐논은 우리가 처음 보는 거다. 그렇지?
네.
이야. 그럼 우리 이것들로 한번 공룡을 진짜 로봇으로 한번 바꿔볼까?
네.
서준아, 그러면은 공룡을 변신시킬 준비가 됐어?
잠깐만요. 이것 좀 총을 끼고요.
어, 그게 합체가 되는구나. 어, 멋있어졌는데. 그러면 자, 첫 번째 변신하는 공룡은 으아, 무서운 육식공룡. 이 공룡을 한번 변신시켜줘 볼래?
네.
이야, 진짜 티라노투스로 변신했는데 이번에는 스테고사우루스.
네.
등에 멋진 뿔이 난 스테고사우루스 한번 변신해볼까?
네.
그래. 와, 또 변신했어. 어, 스테고탱크. 그러면은 하늘을 나는 공룡 프테라스톰. 우와, 날개가 멋진 프테라스톰으로 변신했다. 그럼 마지막으로 브라키오사우루스를 한번 변신해볼까? 자, 목이 길고 엄청나게 키가 큰 초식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어? 변신이 되긴 됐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꼬리랑 얼굴.
아, 여기에 끼는 꼬리하고 얼굴이 거기 있구나.
네.
자, 그럼 꼬리하고 얼굴을 껴서 브라키오사우루스로 한번 바꿔보자.
네. 됐다.
우와, 드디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됐구나.
네.
오, 멋져. 그러면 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로보트 워리어 모드로도 바꿀 수 있어?
네.
그럼 한번 로보트로 멋지게 한번 변신시켜줘, 서준아.
네. 완성.
이야, 그러면 이 브라키오 캐논은 무기가 없어?
아니요?
어, 무기도 좀 한번 해줘봐.
네. 됐어요.
우와, 음, 엄청나게 긴 대포 캐논과 방패까지 가지고 있는 브라키오 캐논. 그럼 우리 이 캐논을 가지고 다른 공룡들을 solid 모드로 한번 바꿔볼까?
네.
서준아, 그러면은 우리 어떤 로봇을 먼저 solid 모드로 바꿔볼까?
티라노토스.
그래, 티라노투스. 티라노투스에게 또, 오, 공룡이 바뀌어버렸어. 아, 멋지다. 다음은 누굴 또 바꿔볼까?
이거요.
프테라스톰. 프테라스톰을 한번 바꿔보자. 우와, 프테라스톰도 바뀌었네. 그럼 마지막 남은 스테고탱크. 스테고탱크 변신해줘요. 이야, 스테고탱크까지 solid 모드로 변신. 그러면 브라키오는 서준이가 직접 변신해야겠네?
네.
그래, 브라키오를 solid 모드로 한번 변신해보자.
네.
끝.
야, 브라키오도 solid 모드로 완성. 우리 한번 순서대로 놔볼까 한번?
네.
일 번 티라노투스, 이 번 프테라스톰, 삼 번 스테고탱크, 사 번 브라키오 캐논까지. 서준아, 오늘은 캡틴 다이노 브라키오 캐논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네.
야, 그럼 우리 다음번에 캡틴 다이노가 나오면은 또 영상을 찍어보자.
네.
그러면 친구들에게 인사할까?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